당신은 당신의 일부였던 무언가를 잃어버렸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당신은 그것이 남긴 공허함을 느껴본 적이 있나요? 영혼의 텅 빈 자리에서 불어오는 바람이 일으키는 불안한 소음 때문에 짜증이 나나요? 당신의 삶을 희생할 준비가 되었다고 느껴본 적이 있나요? 그저 당신 안의 텅 빈 자리를 채우기 위해서. 만약 당신이 그런 사람이 아니라면 안타깝게도 이것은 당신 주변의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몇 주 전에 나는 내 유일한 형제를 잃었습니다. 일 년 내내 거의 만나지 못했는데 마지막으로 작별 인사도 못했어요. 충격적이었어요. 믿고 싶지 않았어요. 기쁨과 의욕과 야망으로 가득 찬 젊은이가 어떻게 자신의 삶을 그렇게 끝내겠습니까? 자신의 목숨을 빼앗다니 얼마나 비극적이고 고통스러운 일인가요? 저는 이 순간에서 벗어날 수 없었습니다. 제 동생은 그 나이 또래의 젊은이가 바라는 모든 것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대학 학위와 훌륭한 직업, 존경받을 만한 사회적 지위. 그는 우울해했다고 합니다. 저는 그 사건을 계속해서 곱씹었고 제 인생을 발칵 뒤집어 놓은 이 사건의 원인을 반드시 알아내고 싶다는 강한 충동감과 결단력을 느꼈습니다.
Legal under international law.
저는 사람들의 행복감을 증가시키는 즐거움은 막연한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발전에 대해 자부심을 갖고 있는 나라가 어떻게 이러한 현상을 아직까지도 끝내지 못하고 있는 겁니까? 제가 조사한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매년 백만 명의 사람들이 스스로 목숨을 끊는 것이었습니다. 맙소사. 한 사람이 사십 초마다 자살을 합니다. 자신의 삶을 끝내기 위해서. 그러나 더욱 놀라운 사실은 이 숫자가 이슬람 사회에서는 훨씬 더 적다는 것입니다. 더 조사를 해봐야 할 것 같군요. 저는 꾸란에서 이 구절을 발견했습니다. 믿는 신앙인들이여, 너희들 가운데 너희들의 재산을 부정하게 삼키지 말라. 서로가 합의한 규약에 의해야 되니라. 또 너희 자신들을 살해하지 말 것이니 하나님은 너희에게 자비로 충만하시니라. 저는 꾸란을 이해하고자 더 많은 구절을 읽는데 몰두했습니다. 이슬람에서는 자신을 죽이는 것이 금지되어 있는 반면 우리 문화에서는 이것이 개인적인 선택입니다. 우리를 둘러싼 즐거움은 주변에 많지만 사람들은 영적인 욕구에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것은 안정과 평화를 가져오지 않습니다. 오직 신념만이 그렇지요. 동생이 공허함에 시달리고 있을 때 나는 그의 곁에 없었습니다. 이것은 주변 사람들에게 패배감을 안겨주는 대신 그에게 즐거움을 가져다 주지만 이들은 실제로는 없는 일시적인 거짓 만족감을 가져다 줄 뿐이었습니다. 그가 필요로 하는 것은 평화와 내면의 만족으로 가득 찬 느낌이었지요. 영적으로 자양분이 풍부한 평화로운 영혼을 필요로 했습니다. 스스로 목숨을 끊기 위해 끔찍한 발걸음을 딛는 너에게서 가파른 숨소리가 느껴진다.
너희 곁에 사랑하는 아내, 아이들, 친구, 그리고 내가 없이. 너희 지친 영혼에 평온을 가져다줄 믿음 없이 많이 외로웠구나.